말이 <laughs> 아가임신 <마리아가> 했는데 <laughs> 그냥 배가 불러오는 거야 요셉이 정원잔데 잠자리도 안 했어요 근데 처녀가 잉태하는 잉태 아이를 낳아 아들을 낳아 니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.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이에요. 주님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이에요. 네, 오십도 믿어요. 그런데또 믿음으로 다 이것이 이루어지는 거예요. 아, 저 나이 때만 해도 나도 아들 둘만. 가는가, 시간, 확실하고. <웃음> <웃음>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었잖아 이렇게 <웃음> 되는 <웃음> 그런 일이 생각지도는 나 I've seen what you did to my cousin's m 주님이 하셨어요 난 그냥 가만히 서으라고 그랬어요 가만히 있었어요 천사가 왔어요 천사 베이비 인젤스 베이비 오 마이 갓 마리아가 임신한 아, 아기는 사람의 아기가 아니었어요 요셉은 발랑대지마 정신 나갔어 믿기 힘들다는 거 알아요 베이비 내가 말했던 거 기억 안 나요? 둘이 나를 믿으려면 주님을 믿으라고 그랬잖아요. 나를 믿지 말고 주님을 믿. 주님은 믿을 수 있잖아요. 나를 못 믿어도 주님은 믿을 수 있. 오, 아.. 바로 이거다. 동체는 끝이. 오, 지금 두개 문제가 해결됐어. 마리아 양아투를 보면서. 기다렸던 구세주가 내 요셉이 뒷걸음질을 치고 있어 <laughs> 지금, 아, 지금 내가 고민 고민하이튼 아이 땡 떠난다 그래 고발 안 하고 파혼한다 그래 가늠죄로 당신에게 돈을 던졌으면서 마리아를.. 마리아를.. 마리아를 믿으니까.. 하지만 감당할 수가 없어.. 허.. 어쩌면.. 디스맨 한 남자일 뿐이야.. 오마이갓.. Oh 마리아는 난감해져.. 용서해줘.. 어쩌 남자도.. 헉, 마리아가 저길 보고있어.. 믿음이 없다.. 요셉 안 돼!! 어디 가는 거야!! 노에!! No I'm not believe. <laughs> 그리고 떠나는 거야. 아무도 믿지 않아서 황당하지 죽 u v e d o n 들은 진실을 얘기해달라고 e r d 주님의 힘이 너를 덮을 것이다. 천사가 말했던 거예요. 주님께서는 그 Ah, Mudumit 아이를 낳을 수 없소. 그렇지만 주님이, 하나님이 천녀가 잉태할 것이다. 이사야가 말한 거예요. 이미 구약 성서에 이사야가 예언자였어. 너는 한날 이사야 <laughs> 아빠가 이제 말해 아빠 그러는 거야. 이사야는 예언자였지만 너는 한날 여자 한 여자였다 사람이. <laughs>